빨리 하고 빨리 남으면 쉽시다.
간다고 해가지고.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Shut up, shut up.
엄마가 다 맞아서 나 한참 먹었어. 근데 이거 봐봐, 3시간. 아니, 아니. 내가
자, 의문사 명사절입니다. 의문사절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의문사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의문사라고 하는 것은 의문사, 관계사, 복합관계사의 원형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문사, 관계사, 복합관계사의 원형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된다. 자, 원리를 모두 우리가 기억할 필요는 없고 표 하나만 그리면 얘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복합관계사는 고2어법이기 때문에 오늘 안 다룰게요. 학교에서 안 했죠?
네.
오늘 안 다루겠습니다. 표 하나만 그려서 특징만 조금 정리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는 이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음. 아니, 의문사가 더 뚱뚱해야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그려보시고. 그 저놈의 에어컨 필터 키자마자 코 막히네. 숙제도 똑바로 안 하면서 표는 똑바로 그리려고 대고 그리고 있습니까? 예! 일단 시비 걸기. 자, 의문사 기준으로 who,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 그 다음에 그 표 밑에 하나 괄호쳐서 whether까지 넣어주시면 된다. 님, 그거 왜 반대로 메모하시는?
네, 여기가 더 뚱뚱했어. 이쪽이 더 힘들지 않아?
약간 그거 같다. 홍대병이다, 홍대병. 쌤 홍대병 되게 심했었거든요. 중2병 이렇게 있을 때. 중2병 이렇게 있을 때. 남철이 너무 좋아하신다. 중2병 있었을 때 사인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 사인이. 어우, 싫은 거야. 왼쪽에서 시작하니까 오른쪽에서부터 만들었었던 그런 중2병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른쪽에서 시작하는 것도 싫은 거야. 그래서 이제 한자로 만들었지. 한자로 밑에서부터 시작해. 이거 신범철 한 거거든. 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그래서 이 마지막 중2병이 여기에 정착되어 있어. 쌤의 artifact object예요. 이 사인. 나의 중2병과 연관이 있어. 자, 어쨌든. 자, 의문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이게 what, which, who. 그 쌤이 이거 왜 오른쪽에 시비 걸었냐면 이거 하나 더 그릴 거야. 아, 넌 여기다 해도 돼. 자, 이 친구들은 의문사, 관계사 상관없이 뒷문장이 불완전합니다. 이 친구는 의문사, 관계사 상관없이 뒷문장이 완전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불완전, 관계부사는 뒷문장이 완전. 이게 아니라 원래 그냥 저 친구들은 뒷문장이 불완전한 친구입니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이쪽 친구들은 관계 대명사라고 불리지, 이 친구들. 그리고 의문사에서 뭐라고 불리겠어요? 의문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알았어? 의문 대명사입니다. 뒷문장 불완전 옆에 적어볼까요? 이 친구들은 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고, 즉 주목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뒷문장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친구들은 관계부사, 의문부사 역할을 하고 있어. 자, 부사라고 하는 것은 문장 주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뒷문장이 완전하다라는 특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무나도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 우리 중3 때 what이 관계대명사인가요? 의문사인가요? 구분하는 시험 봤거든요. 고등부 때는 전혀 구분할 필요 없어요. 해석이 잘못되더라도 괜찮아요. 뒷문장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알았어? 뒷문장만 확인하시면 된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이 의문사라고 하는 친구는 의문사랑 관계사를 구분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품사로 구분하기입니다. 품사로 구분하기. 자, 우리 학습지에 뭐라고 나왔냐면 의문사, 명사절 이렇게 나와 있어.
의문사, 명사절 이렇게 나와 있어. 관계사는 형용사절이에요. 품사 자체가 이미 다르기 때문에 구분할 수가 있다. 물론 what은 명사절이긴 하지만 그래서 what이 같은 명사절이라서 구분하시오가 중3 때 커리큘럼이었을 뿐 이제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알았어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의문사는 원형이라고 했지. 그래서 모든 변형은 의문사만 가질 수가 있습니다. 모든 변칙적인 것들은 의문사만 가질 수 있는데, 자, 의문사는 to부정사와 결합이 가능합니다. 관계사는 to부정사 결합 불가능해요. 근데 고1이라고 적어보죠. 의문사가 올해, 우리 올해 커리큘럼까지는 to부정사랑 결합된 모든 문장은 의문사 취급하시면 돼요. 관계대명사랑 결합시키는 것은 고1까지는 없습니다. 고2 후반 돼야 나올 거야. 알았어? 그래서 to부정사가 돼 있네. 이렇게 생긴 친구들 뒤에 to부정사 있네. 무조건 의문사 취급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what과 which라고 하는 친구는 명사랑 결합을 하는 의문 형용사 용법이 있습니다. 명사와 결합을 하는 의문 형용사 용법이 있는데 관계사는 타 품사랑 결합 절대 못해요. 타 품사랑 결합을 절대 못할 것이다. 자, 그럼 얘도 의문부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랑 결합 가능하고 to부정사랑 결합 불가능합니다. to부정사랑 결합 불가능하다. 자, 그 다음 하나 how라고 하는 친구만 형용사나 부사랑 결합하는 의문부사 용법이 있고 역시나 타품사 결합이 안 됩니다. 그럼 한번 물어볼게. 이은비. Where are you from 했을 때 where 다음에 are you from 문장 완전해요?
음.
그럼 쌤의 주장과 반대 아닌가? 자, 예외가 있습니다. 자, where는 관용적으로 의문대명사 용법이 있다. where는 관용적으로 의문대명사 용법이 가끔씩 있을 뿐 정도로 생각하시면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배웠던 지식을 전혀 침해하지 않습니다. 이해했어요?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사를 이렇게 잡아봤을 때 그럼 우리가 이제 판단해야 되는 것들은 뭐냐라고 했을 때요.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건 뭐냐라고 했을 때 의문사 명사절이라고 했을 때 학습지가 의도하고 있는 것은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예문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예문들이 나와 있었어. 그럼 이 의문사 명사절이다라고 하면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형태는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이 친구 자체가 어떻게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간접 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를 말하고 있으면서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명사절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what 이후 문장 어때요? 뭐야, 말해. should가 뭐야? What 다음 문장 어때요? 불완전하지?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문제는 의문사만 뭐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다른 품사랑 결합할 수 있다 그랬어요. 다른 품사랑 결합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책을 보면서 how와 같은 그런 친구 있을 건데 본문에 나온 예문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문장으로 쌤 기억하고 있거든요. I had no idea how much danger I was putting everyone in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묶어봤을 때 이건 뭐냐면 내가 그 감옥에서 땅 파서 탈출한 3살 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봤을 때 의주동이라면서요. 뭔데 이거? 이게 뭔데? 그냥 의주동 하지 마시고 앞에 있는 거 다 껴. What이랑 which라고 하면 명사 결합할 수 있고 how면 형용사, 부사 들어올 수 있다라는 공간 충분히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의주동이라고 얘기하라 이 말입니다.
이은비 이해했어? 최은지 이해했어요? 엄지현 이해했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이 지문을 영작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how라고 하는 친구는 지금 정도를 나타내는 의문사였고, 자, much라고 하는 형용사가 결합이 되어 있었는데 또 형용사가 데리고 온 명사랑 결합이 돼가지고 나머지 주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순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냥 의주동 의주동 하지 마시고 저기 의문사 정리한 것에서 다른 품사랑 결합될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이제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여러분들이 영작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요? 물론 공부 방법은 이거야. 내가 그럼 어떻게 대처하지가 아니라 본문에 이러한 어순들, 이러한 어순들 중간에 품사랑 결합된 어순들 있는 문장 위주로 그냥 여러 번 봐주시면 돼요. 자신이 없으면 그냥 암기해버리시면 돼요. 알았어? 응. 그래서 이렇게 쓰여진 문장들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본문에 봐서 아, 이거 범철쌤이 말한 그 품사 결합된 친구들이구나 해가지고 자신 없는 경우 외워버리시면 된다. 알겠죠? 이제 첫 시험이기 때문에 막 단어 두 개 주고 모두 영작하세요 뭐 이지랄 할 수 없어요. 단어 추가 없음, 어형 변화 없음 이게 아마 최선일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문장은 내가 잘 못 쓸 것 같은데 만약 시험에 보면 외워버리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시험에 쓰시면 된다. 알겠지? 원래 우리 학원 암기 안 하면 되지만 너무 쌤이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 번 읽어보시고 그래도 내가 이거 어순 배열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외워버려. 알았지? 자, 다 마지막 어법 가겠습니다. 마지막 어법. 자, whether. 여기 쌤이 <clears throat> 괄호를 쳐놨는데 여기 whether 한번 보시면서 whether 가보도록 하죠. 자, whether는 관계사 용법이 없어서 괄호 쳐놨어요. whether는 관계사 용법이 없는 거야. 자, whether라고 하는 것은 뭐 하는 친구냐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 처리할 때 들어오는 접속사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 처리하기 위해서 생겨난 접속사가 whether이다, whether. 그래서 원래는 접속사의 어법이긴 하지만 이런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 취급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럼 의문사 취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to부정사랑도 결합 가능합니다. 오케이? to부정사랑도 결합 가능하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whether라고 하는 친구 첫 번째 그냥 적어버리자. 이 친구는 의문사 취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to부정사 결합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to부정사 결합이 가능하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고, 자, 요 정도면 쌤 이거 의문사 지식 넘어왔죠? 쌤 여기 지워도 되지? 표 지워도 되죠? 응. 자, to부정사랑 결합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실제 수능에서도 나왔던 건데 불확실 진술 동사의 명사절로 사용된다. 불확실 진술 동사의 명사절로 활용이 된다. 뭐 예를 들면 뭐 요 정도로 써볼까요? 자, 나는 몰랐다. 그가 좋아한다라는 것을 몰랐다. 자, 해석상으로 봐서 문맥상으로 봐서 확실하게 그가 무언가를 좋아했다는 사실이 있다라고 하면 이때는 that을 쓰는 건데 that은 뭐다? 확실한 진술을 얘기할 때 쓰는 명사절이다. 근데 whether는 불확실한 진술을 쓸 때 쓰는 것이다. 불확실한 진술을 쓸 때 쓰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본문에서도 whether 지문이 굉장히 많거든요. whether를 썼다라고 하는 것은 아, 불확실한 동사들과 쓰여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ask라든지 뭐 believe라든지 이런 추상 동사와 함께 사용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추상 동사들과 함께 사용되고 있다. 자, 근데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거, 이 동사 다음에 that을 못 쓴다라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진술이다라고 생각이 되면 that을 쓰는 것이고 아닌 경우 whether를 쓰는데, 자, 그러면 불확실 진술 동사의 명사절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러면 whether랑 if가 무조건 바뀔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오늘 수업 마무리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마무리 될 것이다. 자, whether라고 하는 것은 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원형입니다. 원형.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을 가진 원형이다. 자, 그래서 whether도 작은 표 하나만 그려볼게요. whether도 작은 표만 하나 그려볼게.
얘는 작게만 그려도 괜찮아요. whether는 작은 표만 그려보면 될 것이다. 자, whether가 원형입니다. 원형이라는 말은 다 된다라는 말이야. 알았어? 원형이란 말은 다 된다라는 말이야. 자, whether 명사절일 경우 해석은 뭐뭐인지 아닌지. If 역시나 뭐뭐인지 아닌지. 깡패야. 하품을 뭐 그렇게 무섭게 해. 이렇게 하고 있어. 자, 부사절. 부사절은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그리고 만약. 여기서 하나 걸러지는 거 뭐냐? if절 부사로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용법은 전혀 없습니다. 가정법이나 조건절일 뿐이에요. 알았지? 자, 다음. Whether는 모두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whether 같은 경우에는 옆에다 하나씩 적어 볼게요. Whether는 불확실한 진술이어서 or not이 있습니다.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이렇게 쓰고 주어 동사가 가능하다. Whether는 whether or not 주어 동사 가능합니다. 근데 if는 또 안 돼. If or not 주어 동사 불가능해요. 대신 whether 주어 동사 or not 가능한데 if도 주어 동사 or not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or not이 뒤에 있는 건 둘 다 가능. 앞에 바로 오는 건 whether만 가능. 자, 두 번째. Whether는 whether로 사용되는 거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 wheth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디만 사용이 가능하냐? 얘는 모두 가능합니다. 모두 가능. 주, 목, 보, 부사 모두 가능해요. Whether는. 그런데 if는 별표 치시고 동사의 목적어로만 가능하다. 동사의 목적어로만 가능하다. 동사의 목적어로만 가능하다. 어? 그럼 목적어, 동사의 목적어지. 뭔 목적어인데요? 목적어 또 있나? 전치사의 목적어 있잖아요. 오케이. 전치사의 목적어 불가능해요. 전치사의 목적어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마지막 자, whether 또 오해할 것 같아가지고 whether는 to부정사 결합 가능하다 그랬어요. if는 가능할까요? 아니니까 쌤이 얘기하겠지. Whether to부정사 가능한데 if to부정사 불가능합니다. If to부정사 불가능합니다. 근데 if to부정사 뭐뭐인지 아닌지에 해당할 때입니다. if to부정사 만약으로 사용되는 가정법에서는 고2 때 등장해요. 그럼 올해까지는 if to부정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았지? 너 뭔데 수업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끝난 거 맞아요. 아, 자, 다 학습지 문법 모두 전달했습니다. 자, 학습지 문법을 본 상태로 오늘 집에 가서 오늘이든 내일이든 보너 크라임 보시면서 오늘 배웠던 세 가지 문법 적용된 문장들 위주로 읽어내시면 서술형 하나 맞출 수 있겠죠. 8문제 중에 서술형 하나 보너 크라임에서 나온다고 했고 굳이 굳이 어법을 끼워 넣은 이유는 이렇지 않을까 쌤 예상하는데 학교에서 또 얘기해 준 거 있어요?
어법이 그 수능 어법이 나온다고요?
수능 어법이요? 오지선다 그거? 그럼 서술형도 하나 나온다고 돼 있던데?
어법에서요?
아니? 서술형은 어법을 써서 쓰게끔 되어 있잖아요. 하다못해 조건을 걸어서 의문사 명사절을 사용할 것 막 이렇게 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오늘 변형 문제에 다 넣어놨거든요. 연습 한 번씩 해보시고, 자, 월요일 1시 반까지, 2시 반까지 등원을 하시는데 먼저 도착하신 분들은 와서 먼저 문제 풀고 있으시면 되겠고, 자, 직전 보강 최대한 많이 할 건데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지문 읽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모의 시험 한번 치러볼 거고요. 그 다음에 첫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공지사항들 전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알겠죠? 질문사항 있는 사람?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10분 남았으니까 숙제 데일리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